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우리 가운데 날마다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어떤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 절반은 내일에 대한 염려와 노후에 대한 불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절반 정도만이 아니라 열이면 열 모두 다 염려하면서 한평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무엇을 염려합니까? 사람마다 염려하는 내용들이 조금씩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그 뿌리를 찾아 내려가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염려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생명의 안전과 건강, 평안, 미래에 대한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염려의 뿌리요 중심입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이 염려에 대해서 재미있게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에 앉아서 시동을 걸고 기어를 중립에 놓은 다음에 엑셀레이터를, 가속 페달을 밟는 것과 같다라고 비유했습니다. 우리 차를 운전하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차에 시동을 걸고 또한 기어를 중립에 넣고 엑셀레이터를 밟게 되면, 가속 페달을 밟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소리는 요란하게 나고 엔진은 계속해서 돌아가지만 차는 조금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리만 요란하고 차는 움직이지 않고 에너지만 소비되는 것입니다. 염려라고 하는 것이 기어를 중립에 넣고 엑셀레이터를 밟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염려해봤자 소리는 요란하지만 아무런 열매도 없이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에너지를 소모해 버리게 만드는 것이 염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를 멈추라고 하는 책을 쓴 포돌스키에 의하면 염려는 우리 몸의 인자들을, 유익한 인자들을 죽이고 독성 인자들을 높여서 정신질환, 고혈압, 천식, 류머티즘, 감기, 갑상선, 관절염, 편두통, 시력장애, 심장병, 위장병 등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염려는 이 항암 인자와 항암 킬러 세포를 죽여서 각종 암의 결정적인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언 17장 22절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고 염려에 대해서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염려라는 단어의 성경 원어를 찾아보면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염려라고 하는 말은 성경 원어로 메림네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메리조라고 하는 쪼갠다, 갈라진다고 하는 이 말에 마음이라고 하는 뜻의 누스라고 하는 말이 합쳐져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염려의 원어적 의미는 마음을 쪼갠다, 마음을 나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음을 나누어 찢는 것이 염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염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찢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염려는 우리에게 고통을 줄 뿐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염려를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실 염려 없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할 상황이 생길 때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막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떨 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 없이는 살 수 없지만 염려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실 때 주의 사명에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출애굽 3장 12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과 더불어서 바로에게 모세를 보내셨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책임을 맡고 또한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1장 5절에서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은 시편 46편에서 시편 기자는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치솟는 천재지변과 같은 대사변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어떤 상황이 펼쳐지게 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고백입니다. 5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구원 역사 가운데 보게 되면 기드온 군대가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서 미디안 군대를 격파할 때, 또한 사울이 하나님의 백성을 비난하고 멸시하는 암몬인 나하스를 치러 나갔을 때에도, 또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여 위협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새벽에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면 그 어떤 대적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의 미움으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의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존재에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된 요셉, 그는 그 누구보다도 염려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가장 근심해야 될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자기의 미래를 생각하게 될 때 그는 그 누구보다도 근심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장 근심할 수밖에 없는 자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니까 요셉은 노예 생활 가운데서도 염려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함을 잊어버리지 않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될 때 그의 주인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그에게 형통케 하심을 누가 봐요? 요셉뿐만 아니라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이었던 보디발도 바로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염려할 상황이 닥쳐도 염려하지 않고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할 거리는 우리 모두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염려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모든 염려로부터 자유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염려를 극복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32절 말씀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필요하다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갓난아이를 키우다 보면 부모님들은 아이의 울음소리만 들어도 아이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 때문에 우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의 대변 색깔만 보고도 아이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육신의 부모도 자식을 이렇게 알 수 있을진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어떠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오장육부를 아십니다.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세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것까지 꿰뚫고 알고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또한 필요한 은혜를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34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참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 오늘 필요한 은혜는 오늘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날을 맞이하면 그 날에 필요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내가 때를 따라 그 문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생각해 보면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일이 닥치게 됐을 때, 그 문제를 맞닥뜨리게 됐을 때 그 문제를 또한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은혜를 내일 새로운 날을 맞이하면 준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9절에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고 노력하는데 하물며 우리를 위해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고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염려와 근심으로 끙끙 앓고 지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짐을 주님께 맡기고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시편 55편 22절에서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68편 19절에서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라고 우리의 짐을 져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문제든지 우리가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 우리가 수능시험일이 이번 주 목요일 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의 문제, 자녀들의 대학 문제, 진로 문제, 우리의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고민스러운 것, 걱정되는 것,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것, 그것을 우리가 간직하고 있으면 우리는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님께 맡길 때 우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신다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염려가 생길 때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신 하나님 앞에 맡기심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귀한 은혜를 통하여 염려를 극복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염려를 주 앞에 맡길 수 있겠습니까? 기도로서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세 유럽의 콜레라가 유행일 때 이러한 동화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농부가 마차를 몰고 성을 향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부인이 마차를 세웁니다. 성까지 태워달라게 부인을 태우고 가는데 좀 분위기가 이상한 것을 느낍니다. 마차를 세울 때는 안 그랬는데 태우고 나서 보니 그 부인이 계속해서 소름 끼치는 묘한 웃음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농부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콜레라 여사요. 왜 제 마차에 타셨습니까? 저 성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러 가기 위해서요. 그렇다면 부인을 제 마차에 태울 수 없으니 내리십시오. 그러자 그 부인이 말합니다. 날 태워주지 않으면 당신부터 죽이겠어. 그러면 나와 한 가지 약속을 합시다. 내가 당신을 성까지 태워줄 테니 가서 5명만 죽이시오. 그래서 꼭 5명만 죽이기로 협상을 하고 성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드디어 콜레라 부인을 태운 마차가 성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성 앞에 도착해 보니 천구가 넘는 시체들이 즐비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농부가 화가 났습니다. 부인 약속이 틀리지 않소. 5명만 죽이기로 했는데 이것이 웬 시체들이요? 그러자 그 여인이 말합니다. 나는 아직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소. 그러면 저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 여인이 대답합니다. 저 사람들은 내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지레 겁을 먹고 죽은 사람들이요.
이처럼 문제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문제는 점점 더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앞길이 어떻게 될까? 내 회사가, 또한 내가 조기 퇴직하게 되면 식구들 어떻게 되지? 친구들 앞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 문제를 바라보면 볼수록 문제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빌립보서, 바울 사도를 통하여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거리가 생기게 될 때 염려하기보다 하나님께 아뢰게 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문제가 바로 사라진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평안이 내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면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와 부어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메리 큐스만 부인이라고 하는 분이 수입이 적은 데다 남편이 병석에 눕게 되었습니다. 생활이 어려워져서 집을 팔게 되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가까운 식료품 중에 500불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편의 입원비를 충당할라, 또한 이 자녀들을 기를라 너무도 힘들었습니다. 다섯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배고파 입을 벌리고 부인은 남의 집 빨래를 해주면서 헌옷을 사다 아이들에게 입혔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루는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한 아들이 연필을 한 묶음 훔치다가 들키고 말았습니다. 아들은 선생님한테 혼이 났습니다. 아들마저 이렇게 되자 부인은 앞으로 도저히 혼자 살아갈 희망이 없어서 근심하는 중에 심한 우울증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연탄가스를 마시고 죽으려고 연탄통을 열어놓은 채 아이들과 같이 자리에 누웠습니다. 근데 그때 부엌의 라디오에서 찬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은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낙심해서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여인이 죽으려고 했는데 그 찬송을 듣게 되자마자 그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는데 내가 한 가지 못한 것, 내가 주님께 아뢰지 못했구나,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연탄불을 끄고 문을 열고 온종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녀 앞에 놓여진 문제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 가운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직도 건강한 5 아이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허물어져 가는 집에 새들어 살고 있지만 따뜻한 보금자리인 것에 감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새 힘을 얻게 되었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자녀들을 잘 양육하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먼저 주시는 은혜는 주님의 주시는 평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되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고 느껴졌던 그 상태는 그대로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인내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염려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에게는 능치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염려거리가 생길 때마다 염려하기보다 우리의 눈을 주님을 향해 두시고 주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도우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창현의 모든 가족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 염려를 우리가 앞에 둘 때 어떻게 해야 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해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염려를 바라보기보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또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염려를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지혜와 은혜를 통하여 참된 평안과 기쁨을, 문제 해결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